야고보서 2장 1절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1절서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예, 다 찾으신 것 같은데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돌아보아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이르되 너는 거기 섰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괄시하였도다. 부자는 너희를 압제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저희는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훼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오니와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13절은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무슨 삽화 같아요. 그림 한 장을 여기 지금 야고보가 그려놓고 있죠. 야고보서가 늘 그런 것처럼요, 수사가 아주 멋져요. 멋진 말들. 동시에 구약에 있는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향한 분노, 열정 그런 것들이 가득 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그 두 가지가 다 같이 보여요. 1절부터 13절까지 아주 잘 짜여진 이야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경노함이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경고 내지는 지혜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고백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누구라고 고백하는 정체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다라고 말하는 게 있고요. 하지만 우리가 누구다라고 말하는 것과 모순되게 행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라고 말은 그렇게 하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하지만 우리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걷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딱 거기에 대한 거예요. 우리가 고백하는 야고보의 편지를 읽는 교회들이 고백하는 자기들의 정체성과 정말로 자기들이 하는 행동들이 모순되고 있어요. 그렇게 모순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 그 신앙의 공동체를 지금 아주 철저하게 멋진 말, 어쩌면 가슴에 콱콱 박히는 말들로 지금 책망하고 후려치는 모습이 여기 야고보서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사랑한다고 얘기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차별한다는 거죠. 사랑한다고 하면서 차별하는 거, 그게 말이 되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2절부터 4절까지 그림 하나가 아주 멋지게 그려져 있죠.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와요. 저 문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금가락지를 끼고 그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와요. 뭐 여기서는 금가락지를 꼈다는 게 꼭 뭐 결혼했다 그 정도 의미가 아니고요. 훨씬 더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부유한 사람들이고 아름다운 옷을 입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분도 높고 유력하고 부유하고 또 교양 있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 모임에 들어오고 있죠. 그 사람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얄궂게도 또 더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와요. 그냥 어쩌다가 옷을 못 빨아서 더러운 게 묻은 사람이 아닙니다. 더러운 옷, 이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에요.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옵니다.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 그리고 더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온대요. 그런데 너희가 어떡하냐 하는 거죠. 그림 하나를 그리는입니다. 이렇게 한답니다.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돌아보아. 그 사람들은 돌아보아요. 그 사람들은 살핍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관계 개선을 위해서 다가가서 인사해요. 몸짓이 정중합니다. 그리고 몸짓이 반가워요. 그 사람들을 돌아보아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여기 좋은 자리, 높은 자리, 뭐 합당하게 영광이 있는 자리, 존중받는 그 자리에 앉으라고 한다는 거죠. 또 가난한 자에게는 말합니다. 너는 거기 섰든지 서 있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하래요. 관심 없는 겁니다. 별 관심 없어요. 아니면 내 발등상 아래, 저 먼 발치 아래에 앉으라고 한다면 이 일은 뭡니까? 4절이요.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사람들을 판단한대요. 이 판단은 뒤에 12절 13절에 나오는 것처럼 긍휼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리고 아주 쉽게 세상의 판단 기준 그대로 들어와서 그 판단으로 판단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로 판단하는데 그리스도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 아버지가 행하신 것처럼 긍휼로 판단하고 자비하심으로 판단하고 사랑으로 다 얼싸안고 환영해야 되는데, 이제 너희들이 만약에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발등상 저 아래 앉든지 서 있든지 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들어와서 좋은 자리 여기 앉으라고 하면 너희들은 도대체 무엇으로 판단하느냐 하는 거죠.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거 아니냐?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 아니냐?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는 거 아니냐? 세상의 판단 기준으로 판단하면서 구별한다는 거예요. 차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2장 1절에 써놨어요. 형제들아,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믿음의 사람들아, 믿음의 공동체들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이 새로워진 교회들아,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오늘 분명하게 명령합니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래요. 이 얘기는 차별하지 말랍니다. 사람 차별하지 말아라. 아주 간단한 명령이에요. 사람 차별하지 말랍니다. 편파적으로 대하지 말래요. 편파적으로 대하게 되는 아마 제일 처음 이유는요, 외양입니다. 겉모습이에요. 겉모습 따라서 판단하는 거 악한 판단이에요. 세상의 판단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은 겉모양, 외양으로 판단합니다. 인종으로 판단해요. 그리고 피부색으로 판단해요. 이상하죠? 이상하게 하얀 사람들은 뭐 존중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피부색이 짙은 사람들은 별로 존중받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놀려도 돼요. 나오는 말이 무슨 유창하게 뭐 미국식 영어가 나오면 예, 존중해요. 하지만 어디서 이상하게 아시아식 영어 나오면 이건 뭔가 싶은 거죠. 같은 피부색을 가져도 말하는 거에 따라 달라져요. 인종에 따라서, 그리고 또 성별에 따라서 차별적으로 대우합니다. 남자에 대해서는 존중해줘요. 하지만 여자는 뭐 많이 줄었지만 여전히 여자는 뒷자리에 밀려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말합니다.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것들을 너희가 받았으니 이제 새롭게 된 사람들, 그 믿음의 사람들은 차별하면 안 된답니다. 외모로 차별하면 안 된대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권면은 아주 분명합니다. 야고보서가 얘기해요. 차별하지 말라. 외모로 가지고 차별하지 말라. 오늘 2절부터 3절까지 있는 건요, 외양, 그거보단 조금 더 뭐죠? 조금 더 미묘한 문제입니다. 가난한 자들에 대한 차별이에요. 가난한 자들에 대한 차별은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됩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있어요. 더러운 옷을 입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우리가 차별합니까? 교회에서 그 사람들이 앉을 자리를 찾을 수 없다면, 교회에서 그 사람들이 환영받지 못하고, 교회에서 그 사람들이 이상한 몸짓으로 대우받고 그 사람들의 자리와 공간이 없다면 어쩌면 그런 교회는 예수와 연결된 교회는 아닙니다. 예수랑 상관없는 교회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믿음과 상관없이 행하고 있는 거죠. 가난한 자들에 대한 차별, 아마 교회에서는 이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하려고 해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이 오면 애써 잘 마음에는 꺼림칙한가 조금 밀어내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아, 그러면 안 되지 하는 마음으로 차별하지 않으려고 어쩌면 더 다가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미묘한 경우, 어쩌면 더 심각하게 차별이 일어나는 건 반대의 경우예요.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유력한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유명하고 부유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관심과 존중입니다. 사랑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존중하고 존경하는 게 서로서로 존중해야 되니까 우리가 존중한다고 얘기해요. 하지만 거기에는 거짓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존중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좋은 자리에 앉히려고 애쓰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에겐 그렇게 관계 개선하기 위해서 앞에서 죄송합니다, 어른어른거리지 않아요.
뭡니까? 이거 차별이에요. 편파적인 거예요. 힘있고 유명하고 부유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쩌면 더욱더 자주 교회에서 발생하는 편파성의 형태입니다. 오늘 야고보가 얘기해요. 차별하지 말아라. 외양으로 차별하지 말아라. 세상의 기준에서 가난한 것으로 차별하지 말아라. 금가락지 끼고 아름다운 옷 입고 왔다고 해서 차별하지 말아라. 오늘 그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목회적인 어려움이 있어요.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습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초대교회 아마 야고보가 있었던 이때도 교회는 부유한 사람들의 지원이 분명히 필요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내는 거 필요해요. 그래야 가난한 사람도 도와주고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유지가 됐어요. 하지만 동시에 교회는 이런 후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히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사람들을 존중하는 거, 그걸 거부해야 된다는 그 가치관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야고보가 말한 이겁니다. 차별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동시에 뭡니까? 이런 사람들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같이 있는 거예요. 교회의 경제적인 자원들 그리고 안정성 이런 것들이 그 사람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지만 어떤 다른 교회들은 그런 교회들 많아요. 뭐 한 교회 재정의 뭐 10분의 1을 뭐 반 이상을 혼자 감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요? 잘 돌봐야만 될 것 같아요. 관계가 지속적으로 아주 개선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랑 틀어지면 안 될 것만 같아요. 그런 충동이 있습니다. 이건 작은 교회나 큰 교회나 구별 없이 어쩌면 모든 목회자들에게 이 충동이 다가오죠. 야고보는 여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가 이 믿음의 공동체에 얼마나 쉽게 들어오는지, 판단의 기준이 얼마나 쉽게 들어오는지, 또 얼마나 쉽게 이 믿음의 공동체라는 사람들이 두 마음을 품게 되는지. 야고보서 1장에 얘기해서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도 얻을 생각하지 말아라 그래요. 믿음이 온전해지고 부요해지는 거, 그거 두 마음 가지고는 안 된다 말합니다. 오늘 여기 두 마음이에요. 가난한 사람들이 와요. 밀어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뭐요? 사랑해야 될 것 같고 차별하면 안 될 것 같은 두 마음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그 두 마음 갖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거보다는 좀 더 delicate한 거예요. 좀 더 쉽게 공동체가 빠질 수 있는 문제는 후원하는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 향한 두 마음입니다. 이 사람들 존경해야 될 것 같고 이 사람들이랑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들 대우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아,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차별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차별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리스도가, 주님이 사람들을 대하실 때 세상에서의 평판이나 아니면 세상에서의 인지도, 부요함, 그걸 가지고 다르게 대하시지 않았다는 걸 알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마음과 그래야 될 것 같은 마음, 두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야고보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세상의 판단이 얼마나 쉽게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지, 그리고 동시에 그 판단이 우리 안에 남아서 우리로 하여금 두 마음을 품게 하는 것, 그것들 아주 적나라하게 그림 한 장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가슴 아프죠. 이게 우리 가운데 남아있어요. 교훈은 뭡니까? 하나 버려야 돼요. 두 마음 갖고는 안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래요? 1절에 얘기해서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래요. 모두가 다 함께 존중받아야 돼요. 모두가 다 함께 환영받아야 돼요. 모두가 다 있어야 될 자리에 안내받아야 합니다. 모두가 다 식탁에 동등하게 앉아 있어야 돼요. 헌금 많이 냈다고 성찬에서 큰 떡 먹는 거 아니에요. 헌금 많이 냈다고 먼저 먹는 거 아니에요. 늦게 온 사람들 위해서 남겨놔야 돼요. 예, 같이 함께 사랑을 나눠야 되는 공동체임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 가치를 알아요. 우리는 그런 공동체라고 뭐요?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 주를 따르는 사람들은 차별하면 안 된다고 말해요. 우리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동은 그렇지 않아요. 모두가 서로 서로를 내 몸처럼 사랑해야 된다고 말해요. 사랑의 공동체라고 말해요. 하지만 행동은 차별로 나타나는 거예요. 누군가 들어오면 좋은 자리에 앉히고 누군가는 네가 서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래요. 누구 오면 얼굴에 반색을 하며 나가 맞습니다. 하지만 누가 들어오면 언제 나가나 그거 생각하며 있는 거예요. 누가 오면 가까이 가서 안고 싶어요. 하지만 누가 오면 멀리 떨어져서 안고 싶어 합니다. 우리의 사랑의 고백이 나타나는 행동과 어긋나는 거죠. 그 모순되는 일들이죠. 야고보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그러지 말아라는 거예요. 차별하지 말아라. 사랑은 그런 거 아니다. 신앙의 공동체는 그런 거 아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신앙의 공동체는 가난한 사람에게 우선권을 주는 거래요. 예수님 그러셨어요. 너희들 가난한 사람들, 너희 천국이 너희 것이다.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너희 천국이 너희 것이다. 이웃 사랑하는 거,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게 천국의 법, 가장 최고의 법이다 말하죠. 사람들은 얘기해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부유한 사람들 우리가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유망한 사람들 우리가 사랑하는데요. 야고보 얘기해요. 사랑한다고? 아니, 사랑한다는 말 너네들 똑바로 잘 들어야 된대요. 최고의 법 사랑하는 거예요. 8절서부터는 그 논증입니다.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거예요. 왜? 법에서, 이 율법에서 사랑하라고만 그런 거 아닙니다. 차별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는 이 명령은 레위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19장에 나와요. 레위기 19장 18절에 나옵니다. 하지만 바로 위에 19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 나와요. 너네들 재판할 때 차별하지 말래요. 가난하다고 편들지 말고 그 사람이 세력 있다고 두호하지 말아라. 공의롭게 해라. 차별하면 안 된다 얘기하셔요. 15절에서 얘기하고 18절에 사랑하라 얘기해요. 우리가 사랑한다고 얘기하면서 차별하면 안 돼요. 왜? 두 명령 다 명령입니다. 하나라도 어기면 어긴 게 돼요. 예를 들어놨죠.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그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범죄자예요. 우리가 죄를 범한다는 건 율법의 조항을 범한 게 아닙니다. 그 율법을 주신 분에 대해서 죄를 짓는 거예요. 두 가지 차별하지 말라 하셨어요. 사랑하라 하셨어요. 우리가 사랑하는 거니까 다 된 겁니까? 아니, 차별하지 말라는 거 그거 어기지 않았냐? 그렇다면 너희는 뭐예요? 범죄한 자다.
오늘 야고보가 우리에게 줍니다. 변명하지 말아라. 너네들 부유한 사람들 사랑한다고 해서 우리가 사랑하는데요. 내 몸처럼 사랑하는데요. 아니, 너네들 차별하지 않았냐는 거야. 차별하지 않았냐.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랑하라는 우리 교회에서 믿음의 공동체에 준 윤리가 있어요. 사랑하라, 이 얘기는요, 그냥 이상적인 이야기처럼 들리고 어쩌면 내용이 빈 것처럼 들립니다. 사랑하라는 그 명령에 사람들은 늘 물어봐요. 이웃을 사랑하라고요? 도대체 누가 이웃입니까? 그럼 사랑한다는 건 뭡니까? 묻죠. 오늘 야고보가 대답합니다. 야고보가 알려줘요. 이웃이 누구냐고 묻는 사람에게 알려줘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다른 사람들 아니에요. 3절에서부터 4절, 2, 3, 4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공간에 들어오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회당에 들어오는 사람이에요. 내 삶의 레인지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웃입니다. 너무 멀리 있는 사람들은 어쩌면 좀 어려워요. 하지만 내 삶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 내 삶의 공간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매력적인 사람들, 예, 좋습니다. 이웃이에요. 내 삶의 공간 안으로 들어오는 가치 있는 사람들, 예, 이웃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 이 공간 안으로 들어와요. 그 사람들 이웃입니다. 때로는 나에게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나에게 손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도 우리에게 들어온다면 그 사람들은 누굽니까? 우리의 이웃이에요. 야고보가 뭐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부자가 들어오면 그 사람만 이웃이냐? 아니다. 가난한 사람 이웃이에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누가 이웃입니까? 우리의 공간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어쩌면 원수인 사람들이에요. 어쩌면 내 삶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이웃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럼 이웃을 사랑한다 그러는데 사랑하는 건 뭔가? 사랑이라는 것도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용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기 함께 모이는 사람들만큼이나 실제적이고요. 그리고 어디에 앉아야 되는 문제만큼 구체적인 게 여기 말하는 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어떻게 하라고요? 8절에 돼 있어요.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그 최고의 법을 지키면. 사랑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경에 기록한 대로 하는 거예요. 살인하고 간음하고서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순종하래요. 그 순종은 뭐예요? 나의 율법, 나의 계명을 지켜라. 그럼 나를 사랑하는 거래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이웃 사랑하는 게, 아, 사랑이 뭘까? 그건 낭만적인 건가? 그건 추상적인 건가? 알려드릴게요. 경에 기록한 대로 사랑하래요. 경에 기록한 대로 사랑하라 하시니가 살인하지 말라 하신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하시니가 사랑하라 하신 거예요. 사랑하라는 최고의 법을 지키는 사람은 경에 기록된 대로 그렇게 사랑합니다. 살인하지 않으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을 존중하며 사랑하는 거예요. 남의 것 훔치지 않으며 사랑하는 겁니다. 어떻게 사랑하는지 모른다고 얘기하면 곤란합니다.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사랑이에요. 사랑과 모순되는 행동들이 있어요. 그거 하면서 사랑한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요? 차별하는 거예요. 차별하면서 사랑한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4장 11절에 보면 판단하는 거 비방하는 이야기 나와요. 네 형제 비방하면서 너 사랑한다고 얘기하지 말래요. 형제를 원망하면서 5장 9절입니다. 원망하면서 사랑한다고 하지 말래요.
사랑한다고 말하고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사랑의 공동체라고 말하는 사람들 안에서 차별이, 그리고 서로를 향한 비판과 비난과 그리고 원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랑은 그렇게 구체적인 거예요. 오늘 야고보가 우리에게 줍니다. 너희들 사랑해라. 그게 최고의 법이다. 하지만 그 사랑이라는 건 그렇게 텅 빈 개념이 아니래요. 구체적입니다. 어디에 앉는가의 문제예요. 어디에 앉힐 때 차별하는가 차별하지 않는가의 문제예요. 그 사람을 대하여 말할 때 내가 원망하고 비방하나 그렇지 않은가의 문제예요. 많은 사람들은 7절에 있는 말이 재밌어요. 그 아름다운 이름을 훼방하지 아니하느냐. 우리의 아름다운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아름다워요. 왜 아름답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요. 그리스도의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이 아름답습니다. 그 이름이 놀랍습니다. 은혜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와 모든 충만함이 가득한 그 이름이에요. 그런 사람들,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그 사랑과 은혜에 충만한 사람들이라는 이름이에요. 그 아름다운 이름을 훼방하는 사람들, 그거 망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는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동들은 그 고백과 모순돼요. 그 고백에 모순될 뿐만 아니라 그 고백을 훼방하고 망치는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야고보가 오늘 우리에게 얘기하죠. 그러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는 공동체를 지금 후려칩니다. 말로 후려치는 거예요. 아주 분명한 그림 하나를 내보여주면서 너네들 그럴 수 있냐? 우리에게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믿음으로 모인 사람들, 믿음으로 모인 우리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사랑의 공동체라고, 새롭게 만들어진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름 붙여진 우리들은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들, 다른 판단의 근거에서 행해야 합니다. 세상에 대하여 가난한 사람들은 아마 세상에서 무시당할 겁니다. 하지만 믿음 안에서는 달라요. 그 사람들 세상에서 아무 능력 없는 사람들로 무시당하지만 믿음 안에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환대받아야 합니다. 당연히 긍휼로 맞이해야 합니다. 공동체가 그 사람들을 환대한다는 거, 이 환대도 마찬가지예요. 추상적이라고요? 아니요. 추상적인 얘기 아닙니다. 오늘 본문 보면 뭐예요? 인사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향한 몸짓입니다. 그 사람들을 향한 말투예요. 그 사람들에게 내어주는 자리입니다. 그만큼 구체적입니다. 어떻게 인사하나 하는 구체적인 문제예요. 그 사람들에 대한 몸짓에 대한 문제예요. 그 사람들을 어디에 앉히냐 하는 문제입니다. 세상에 대하여 가난한 사람들은 늘 서든지 말든지 아니면 발치에 앉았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 긍휼의 나라에선 다릅니다. 여기 긍휼로 판단하는 곳에서는 다릅니다. 그런데 여전히 긍휼로 판단하지 않는 교회가 있다면 23절에 뭐라 그래요? 긍휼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래요. 긍휼 없는 심판, 긍휼 없는 판단을 받게 될 겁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요, 차별하면서 사랑한다고 할 수 없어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사랑한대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한대요. 이웃이라는 거 너무 애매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모른다고 고개 젓지 마세요. 오늘 야고보가 알려줍니다. 내 삶에 들어오는 사람들, 내 삶에 매력적인 사람들, 나에게 가치 있고 유익이 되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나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뭐 내 삶에 플러스가 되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내 삶의 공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 어쩌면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심지어는 나의 삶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밀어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같이 상관없이 관계 개선 아니 관계 단절을 속으로 꿈꾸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라도 우리에게 들어오면 이웃입니다. 이 두 마음 품고 있으면 안 돼요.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사랑하기 시작해야 돼요. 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두 마음으로 사랑할 수 없어요. 한 마음으로 사랑하기 시작할 때 믿음의 부요함, 온전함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 사랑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실제적이고 구체적입니다. 경에 기록된 대로 말씀이 얘기한 것처럼 사랑과 함께 설 수 없는 것들 버리며 하는 거예요. 오늘은 하나 분명하게 내어 보여주십니다. 차별하며. 차별함이 있으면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차별당하지 않았어요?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세상의 기준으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더 환대하셨으면 환대하셨지 절대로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부유하다고 해서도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때로는 책망하시기도 하고 정말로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욕심껏 사는 사람들 주님께서 때리시고 부자가 하늘나라 들어가는 거 바늘귀로 낙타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며 탄식하시지만 그래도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고 하시며 그들도 부르십니다. 주님 차별하지 않으셔요. 그리스도 차별하지 않으셔요. 당연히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의 사람들, 교회는 차별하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그런 일들 참 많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가슴 아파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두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교회에 누가 오면은 소개하죠. 누구 소개합니까? 아, 인천에서 제일 가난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렇게 소개한 적 한 번도 없어요. 하지만 뭔가 유력한 사람들이 있으면 소개하고 좋은 자리에 앉힙니다. 관계 개선을 위한 거죠. 뭐 손님 대접하고 사랑하는 거라고 얘기하죠. 하지만 사실은 다 핑계입니다. 왜요? 거기에 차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 소개한 적이 없죠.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두 마음이 있는 거예요. 차별하면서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어요. 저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여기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다 도대체 차별 없는 사랑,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것, 그 아름다운 이름, 그것들을 훼방하고 훼손하는 우리의 삶을 어쩌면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다시 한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질지 우리에게 길을 보이시고 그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건 따뜻한 마음만 필요한 건 아니에요. 용기입니다. 용기예요. 차별 없이 사랑하는 거 용기입니다. 가난한 사람들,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사람들, 어쩌면 두려운 사람들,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건 용기예요. 용기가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고, 그리고 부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 그것이 부어질 때만, 그때만 어쩌면 우리도 그리스도처럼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주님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 주의 영이 내게 임하시오니 내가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한다고 하시고, 그 사랑과 놀라운 세상을 바꾸는 복음을 전하시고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어쩌면 이 책망을 들으며 우리는 더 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지혜 주시고 용기 주셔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이름, 그 이름을 가진 사람들답게 어떻게 해요? 고백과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삶이 일치되는, 정말로 제대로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사모하고 기도하실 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고 주의 약속하신 것들이 하나하나 열매 맺는 새로운 곳, 세상에는 없는 곳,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영광이 가득한 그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책망의 말씀을 듣습니다. 사랑한다 말하는 것 안에 아버지 얼마나 많은 오해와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들과 여전히 세상의 판단, 악한 판단으로 차별하며 구별하며 사랑하는 게 있었는지 모릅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이 악인과 선인에게 두루 해를 비추시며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비를 내리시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이웃들을 향하여 차별 없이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런저런 핑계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고백과 행동이 달라짐을 변명하며 삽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성령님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또한 지혜와 용기로 채우셔서 말씀대로 그리스도가 걸으셨던 것처럼 그리 온전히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